오.
일단 문 닫아놨거든요.
제가, 제가 막을게요. 얘네 온다.
W에 있어요.
어, 하나 죽었다.
어? 하나가 죽었다.
나이스.
로고 있다가 죽죠.
들어갈게요.
앞에 둘, 둘 다 보여요?
발도 안 돼.
근데? 로고 안 보여요, 위치? 길 막을게요.
로, 옆에 로, 오버로.
어, 잠깐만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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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명 저 왼쪽에서 그거 하고 있어요. 서지. 나이스. 지금 서지죠?
나이스.
어, 나이스. 나이스.
야, 부셔보지?
오케이.
아 밑에 있어, 밑에 있어.
아, 밑에 있어? 어, 오케이 오케이.
클레 있다, 클레 클레 클레. 아니 어쩐지 뭐가 들리더라.
쟤는 내려갔어요.
어, 야, 너 가라 그래.
쟤는 내려 내려갔어.
안 내려갔어.
아니 뭐야. 내려가 빨리.
야, 꺼져.
빨리 내려와.
어, 얘네 온다.
얘 자리 먹, 먹겠다.
야 문 열었다. 뭐야 이미 이미 먹었어. 이미 먹었어. 하여튼.
야, 밀자. 법사 뒤에야.
어, 뭐야?
레인저 여기?
법사한대.
아, 까비.
어 존나 아파. 살짝 빠짐.
아, 렉 걸려. 미친 게임. 어? 죽겠는데, 우리 봐봐.
어 이걸 살아버려. 이걸 살아버려.
법사 컷.
나 내려가야 될 수도.
야, 먹으면 되지.
매직바.
이야, 법사 법사 형님 템 야무지게 챙겨오셨는데?
어?
이 후럽 게이머들 있어.
야,
아직도 여전히.
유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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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루 주머니.
야무지신데요, 이 형님? 유령가루 주문이 뭐야?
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. 또라이네.
이야.
사람이 없다 보니. 오, 조심.
어! 어!
<laughs>
뭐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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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, 아, 아니,
어?
어?
드루이드.
드루이드, 파이터.
파이터.
응. 다시 할게요. 잠깐만요.
어? 들어가나?
어, 들어갔다.
들어갔다. 들어갔다.
파이터 레인저.
아, 뒤에 저, 뒤에 저.
네, 파이터 딸피.
컷.
나이스. 저희 법사님 감는 중.
피 채우고.
저 피하는 중.
오케이.
레인저 계속 저 쬐는 중.
어?
오케이.
어.
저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피 좀 채우고 앞으로 나갈게요.
아킬, 아킬 이 초.
나 괜찮아, 나 괜찮아.
아킬 한 대.
따라갈게요.
이속 때리죠. 이속, 이속.
샷건 빠졌고.
나이스.
이속 들어갔고, 법사님.
창 조심. 첫반대.
딸, 딸피. 바이킹도 한 대 막았어요.
터진다, 터진다.
워로드 조심.
터져, 터져.
잡았어요, 잡았어요.
나이스.
예, 이, 그러니까 있는 것 같은데요.
어, 사람, 사람, 소리.
어느 쪽이시죠? 건너편에 있으세요? 아, 야, 구나, 오케이. 자,
워록 법사.
법사 일단 각 벌릴게요.
보시죠, 빠르죠. 그 파이터, 파이터.
법사 컷, 법사 컷.
어, 나이스. 바드, 바드 컷.
라스트.
나이스. 워로드 위치 없어요. 근데 어?
오, 잠깐만. 어.
이거 내가 길 막아서 그런 것 같아.
어, 내가, 내가 맞췄나 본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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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매미 쏠라다가 벽에다가 손 박아서.
싸우는 건가? 부활한다.
아, 오케이.
악마?
아, 나, 아, 아, 나
어, 트롤피.
저희 하는 중.
이거 왜 자꾸. 잠깐만, 저 지금 몹이 너무 많이 일어나는데?
근데 할만해요.
저 잠깐 그냥 닫고 피 채우면서 갈게요. 아까, 거- 아까 그쪽이죠? 아, 벌써 하고 있구나.
와, 빵문데. 이렇게 허무하게 가.
어, 하나 잡으셨네?
바드 잡았어요?
저쪽인가? 길이 앞인가 본데?
저 따라가는 중. 나이스. 다 잡았어, 다 잡았어.
아, 그래요? 와, 서리, 서리리맨, 바드.
어, 다 잡았어요?
네, 다 잡았어요.
아이씨.
네, 다 잡았어.
어,
악마오.
아, 템보소?
어, 뭐야, 용사바지.
펄션을 왜 가지고 오, 어, 뭐야.
지, 아니, 아니, 얘, 얘 바지 뭐예요, 얘? 아보로?
예, 두 가래, 두 가래 뭐임?
얘 뭐임?
실화임? <laughs>
도 좋은데요?
아,
랜턴 쉴드 유니크네.
지금 뭐야, 트롤. <laughs> 바들 렌실 그거네. 그, 유니크네.
유니크.
응. 어, 건너편 사람, 사람. S조, S조.
확인.
사람.
레인저.
레인저, 레인저. 레인저랑 워럭, 워럭. 칼쪽으로, 칼쪽으로 같은데?
아니, 왜 이렇게 잘 맞춰?
그러니까.
픽처
저 살짝.
한 대?
빠졌고.
한 대? 한 대?
저 피감 좀.
두 대? 두 대? 레인저 두 대?
어?
세 대? 잠깐만, 나, 나 피, 피 한 번만 채우고.
하나 잡았어, 하나 잡았어, 하나 잡았어.
하나 담갔어, 하나 담갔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피 채워봐, 피 채워봐.
감는 중.
레인저 오른쪽, 왼쪽 오른쪽 한 명씩.
안 맞아, 안 맞았어, 안 맞았어.
예, 템 챙긴다. 발사해볼게요.
큐, 큐, 큐야, 큐샤.
픽처 빠졌고.
맞았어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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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가자.
오케이. 고고고고.
왼쪽에 있다, 한 명.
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에, 레인저부터, 레인저부터.
레인저 아켈프 책. 레인저 딸.
어, 저, 유, 유, 유치했었다, 유치했었다.
뒤에 워럭, 뒤에 워럭.
저 그냥 레인저 볼게요.
저 위에서 워럭 보는 중.
어, 잠깐만. 제가 빼, 빼, 빼. 좀 채우고.
아, 이걸 못 잡아.
어, 괜찮.
레인저 개딸피인데 물에, 물에 있어요.
어, 어디 있어요, 워럭?
거미랑 같이.
거미? 그럼 저거부터 잡자.
거미? 키트 감는 중. 키트 감는 중.
나 안 보여. 어딨지?
뒤에, 뒤에, 오른쪽에. 네, 그쪽에.
얘 있다고?
네, 밑에. 어, 죽었다.
아, 죽었네, 죽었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거미 맞고 죽었나봐요.
어, 죽,
다행이네.
그럼 제, 제 혼자.
죽은 거. 아, 앞에, 앞에 온다.
제 어차피 원거리 없으니까 천천히 하면 안 돼요. 활 쏘시면 될 듯?
아, 오케이.
달린다.
어, 괜찮으시죠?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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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오케이. 오우, 씨.
<laughs> 나이스.
어휴. <laughs> 쟤.
부패. 나이스. 화살한대.
떨어졌다.
떨어진 건가?
떨어졌어요. 워로.
안 보여. 아, 저 올라온다, 올라온다.
올라온다. 어? 맞았는데?
안 맞았어, 안 맞았어.
아, 어, 도끼병?
어, 몹한테 맞았다.
어, 갔다, 갔다.
죽었는데? 죽었다, 죽었어, 죽었어.
죽었어요.
Nice, nice, nice.
어, 약기병한테 죽었어.
<laughs> 계단 바로 옆에
오케이, 이거 하고 여기 가운데에서 레인저 어디서 죽었지?
그러면 저 일단 아이언 쉴드?
제
그건데?
아메 직원 아니에요?
예.
어? 야, 아멘데?
아미 직원인데?
아메 직원이에요?
<laughs>
아니, 아직 하나 남아있어. 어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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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!
어, 야, 야, 사람.
아니, 이런 레전드 상황이 다 있나. 바드? 앞길?
바닥컷.
파이터.
거리 벌릴게요.
뒤에 파이터.
거리 벌려도 돼요?
셉 두 대. 셉 두 대야.
나이스.
나이스.
어, 다이, 다이, 오케이.
와, 씨.
오, 씨.
와, 둘이서 왔네. 아니, 놀래라.
어, 이 새끼
<laughs> 아, 이거
와, 아니, 이거를 한 명도
엄청.
법사 살아서 다행이다, 이거.
못 봤어. <laughs>
<laughs>
어, 얘 다 갈렸나?
어, 앞에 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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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.
아, 아, 얘, 얘네 봐봐 그래다.
얘네다, 얘네다, 얘네다.
얘, 얘, 얘 딱 봐도 써 보이는데?
바드, 바바, 생존할.
손절했어.
클레, 아, 바, 바바. 클레는 안 보여 아직은.
저 개구멍으로 도는 중.
어. 온다, 온다, 푸시 온다, 푸시 온다, 푸시 온다.
예, 마셔졌어. 온다 온다.
빼- 빼면서 싸워야 돼, 우리. 우리 푸시 들어왔으면 우리 도깨비 거기까지.
나 자리 좋아, 나 자리 좋아.
얘네 바로 바로 보다 바로 보다 뒤 본다 뒤 본다 얘네 뒤 본다 얘네 뒤 본다.
어.
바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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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드.
클리어한데 클리어한데 클리어한데. 바로 잡았어?
바드 컷이야, 바드 컷이야, 바드 컷이야. 이거, 이거 우리 팀이야?
아, 오케이 오케이 가자. 어, 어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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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야.
뭐야?
아니야, 오지 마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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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아니야, 우리 아니야.
아, 우리 팀 아니야?
다 저기야 다 저기야 다 저기야 거기 앞에 있는 거. 클리어 머리 잡았어 클리어 잡았어.
나 지금 클럽 넣어서 그래서 어. 얘도 필,
라스트 라스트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필, 필, 나이스.
<laughs>
아니, 아니.
뭐야, 뭐야, 이거 거미 살아있는 거였구나. 어, 나 싸움 끝났음. 지금 막 끝났어.
뭐, 뭐 하나 한대 뭐 하나 한대.
오케이, 오케이. 나 이쪽으로 들어간다.
바 바드 한대 바드.
레인저, 레인저 파이터 그거임.
바드 두 대 바드 두 대. 바드 필이야 바드.
레인저 파이터 바드.
형 레인저 펠레 그냥.
우리 긴 했어요.
어, 레인저 때린 거 같은데?
어허.
사- 상태 안 좋을 거야.
바드 필이야, 바드 필, 바드 필. 그거 때려봐.
오케이. 아우 짧아.
내 파이터 같이 봐줄게. 파이터도
어 바드 안
파이터 필이야.
한다, 파이터도 한다.
죽었어.
파이터 죽었어, 파이터.
파이터 컷, 파이터, 파이터 컷.
어.
레인저, 레인저, 레인저도 필이야. 그냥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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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어, 그냥 문 깨고 하자 이거.
내가 볼게.
어허. 바드 필임.
내가 응시하고 지를게.
어 바드 필, 바드 필.
뭐 하나 더, 아, 필, 필, 진짜 필. 레인저, 레인저 진짜 필. 왜 안 죽는 거야, 씨발.
레저 컷, 레저 컷.
너 붕대를.
바드 진짜 필임.
조심해, 조심해.
나이스.
잡았어, 잡았어.
아, 어쩐지 안 죽더라. 아, 이게 바바리안도 죽어있네. 이게 싸우던 거였구나, 얘네가.
어 얘네가 이미 세 명 닦았음.
어, 나 얘 닉네임 어디서 봤는데, 이거. 이거 일본인 아니야?
그니까 내가 그니까
시간상 내가 보기에는 H 살리고 바로 나가는 게,
혹시 모르니까 못 살릴 수도 있으니까 템을 일단 다 챙겨야겠다.
아니면 네모. H 아니면 네모.
나 일단 그냥 템을 다 챙김.
어.
일단은 H방 가고 있긴 한데 여기 몹이 많아가지고 잘 모르겠어.
매직 미사일 몇 개 있지? 맵이 있으면은 그래도 괜찮긴 할 텐데.
매미 두 개, 매미 두 개.
그냥 나도 템 다 챙기긴 했고.
<laughs>
어, 야.
못했다는데?
어?
<laughs>
잠깐만 어디 어디서 어디서 좀 <laughs>
H, H, H.
인비 하나 더, 인비 하나 더. 레인저 인비, 레인저한테 때렸어.
네.
한번 질러볼 수 있긴 한데.
한번 질러보실? 인비 쓰고. 바로 바로 뒤에 붙어줘.
아, 지른다.
아.
뭐라 옆에.
응.
법사 하나 더, 법사도 한 대.
잡았어요? 오락은 잡았어.
법사 필, 법사 필, 법사 필.
아.
어, 어, 저 버섯 컷, 버섯 컷.
아.
레인저도 한 대, 레인저도 한 대.
레저 컷, 레저 컷.
나이스. 난 다른 애들인 것 같아. 예.
레, 레인저 머리 한 대 뗀 거 같은데. 빠진다, 빠진다. 레인저 필일 거야, 이러면.
오케이.
법사 이그나이트 발랐어.
이거 나이트. 자, 나 오른쪽으로 한번 열어봄.
아.
집업이야, 집업. 쟤부터 머리. 집업, 집업도 머리 한 대 때려놨고, 레인저도 지금 피가 많아야 돼.
나 오른쪽 문 여는 중. 세 명, 세 명 다 보이면 말 좀.
나 들어 나 들어갔음.
야, 머리, 머리, 로고, 로고, 로고. 로고도 머리, 로고도 머리, 내 눈앞에.
나 진입한다.
로고도, 형, 로, 로, 로고 간다.
한 마리 잡았어요?
로고 필이야, 로고, 로고.
로고 잡았어, 로고 잡았어, 잡았어.
파월도 내 레인저.
싸워, 싸워.
잡았어, 잡았어.
한번 챙겨가는 게 좀 좋아 보이네. 그래도 주스 삼 붙은 거라. 야, 야, 왔다, 왔다.
확인.
어 왔네.
법사한다, 법사한데. 이, 이게 법사가 아까 우리가 봤던 법사야.
아. 아 맞음.
아, 확인.
법사 레인저.
레인저도 머리 안 돼, 레인저도 안 돼. 레인저도 아파, 얘네.
나 일단 뒤에 못 못 끌렸어요.
다 뺀다, 다 뺀다, 다 뺀다. 이거 지금 턴 내야 돼, 지금 턴.
얘네, 어, 못, 못 걸렸다.
레인저 필, 아씨.
어 얘 뭐 망령 끌렸는데?
어.
얘네 세 명 다 있었어, 우리 여기.
체력 다 맞았고. 체력 한 번밖에 안 맞았어. 얘네 근데 돈 뽑을 것 같아.
예.
아, 죽은 거야. 아니네, 파이터. 파이터 한 대. 아, 워록이었네.
모르겠. 아니, 들어갈 것 같다.
음. 오히려 들여보내는 게 나아.
레이스 잡자. 들어보내.
한 명. 아, 예, 예, 아직 안 들어갔어, 안 들어갔어.
오케이.
내가 이거 잡을게.
둘 다 들어 들어갔어.
오케이, 오케이.
그냥 그 파볼 같이 맞고 들어갔음. 튕겨져 갖고.
아,
<laughs>
다시 가서 템 좀. 아, 뭐 하나 죽었다. 체라 맞고 죽었나봐. 레인저 죽었다.
어 그런
음.
골무대가리.
어 그런 거 같아. 어 맞아 맞아.
투나인데 머리 맞았는데 이백 퍼센트 크긴 하네.
야 뭐 사람 있거든? 바로 들어올 수도. 야 저, 어 좋다.
오케이.
그 콜로세움 콜로세움.
아, 확인.
아. 어 사람이다. 보호 보호 포션 빨아놨어 얘네.
어 뭐 얘네 바로 들어올 준비한다. 바로 들어올 준비.
일로 와야 돼.
법사다. 야 씨발 아심이다.
없다. 쭉 빼야 돼.
야 나와 나와.
쭉 빼야 돼.
그냥 나와 나와 그냥 버려 그냥 버려.
빼야 돼. 야 먼저 먼저 나가봐. 먼저 나가봐. 먼저 나가봐.
빠빠빠빠빠.
우와. 어. 됐어 됐어.
괜찮아 괜찮아.
오는데?
이거 맞아. 이거 워로드 어 맞아.
계속 계속 오는데?
얘네 뭐다 씨발 어떻게 할 거야.
뭐다 뭐다.
성례다 성례.
이거 나 반대로 가봐.
왼쪽 문 열어봐. 왼쪽 문 왼쪽 여기 나 쓸게.
어.
아, 나 왼쪽으로 돌게.
어.
보스 얘네 잡을 것 같아. 개피였어가지고. 잡았다 잡았다. 보스 잡았어 얘네가.
아, 확인.
문 열려있네.
레인저한테 때렸어.
나 레인저 쪽으로 들어갈게.
레인저
나, 나 한 번만 들어갈게, 레인저.
레인저 머리 안 돼. 레인저 머리 안 돼. 어 레인저 머리 안 돼.
아 나 들어왔어. 로그 로그.
레인저 필 레인저 필 레인저 필.
아 내가 바로 앞에 로그.
나 괜찮아 나 괜찮아. 로고 잡았어 로고 잡았어.
로그 잡았고.
그 레인저도 필이야 레인저 필.
어, 레인저 얘 뒤를 째고 있는데?
뭐야? 봐봐 봐봐 봐봐. 오른쪽에 봐봐.
뭐야?
나 나
어, 확인, 확인.
바바 클레.
피 채울게 나 피 채울게 나 피 채울게 피 채울게.
나 이거 이러면 빠져야 돼, 빠져야 돼.
어 빠지면서 빠지면서 나 거기 없다.
나 이거 못 도와준다. 봐봐.
아 바바 필.
그 레인저 남은 애가 쪼개고 있어서 나 못, 못 도와줘. 아, 뭐야? 얘는 또 뭐야?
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
이거 나야 이건 나야 이건 나야. 앞에 있는 거 나야. 일로 들어와 일로 들어와.
바바라 클레 필임.
일로 들어오면 살려줄게. 다 왔어 다 왔어.
나 일로 간다.
응 천천히 천천히. 아 이 데스캠을 못 보는 게 말이 안 되네. 아.
야, 못 잡고 피 채워 피 채워.
어, 나 키트 좀.
어.
내 옆에 cleric도 있는 것 같은데. 아 레인저 있다.
이러면 각, 각을 따로 써야 될 것 같은데.
형준이 바로 앞에 레인저 있어요. 레인저 클레.
일단 거기 들어오면 말 좀.
레, 레, 레인저
나 옆으로 도, 돌아볼게.
싸 싸우는 중. 푸시 들어와.
나 아파.
봐줘야 돼.
나 잘못하면 죽겠다. 어.
그냥 타야 될 듯 형준이.
나 이거 나 근데 뒤에 따 따라와. 아, 아, 거세 죽었다.
까비.
아, 씨발. 아, 씨. 네, 세명 다 했어.
그냥 타야 될 듯. 나이스.
하나 잡았다. 어, 죽어, 죽어.
안돼 안돼. 나이스.
아, 씨발. 거세 죽었네. 아, 진짜 개병.
아, 타이밍이 이게.